그 아까 네트워크 본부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매년 유월이 되면 엘티이로 세계 최초의 역사를 기자분들께 알려드리곤 했었는데요. 오늘도 그 자랑스러운 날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지금부터 기자분들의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답변드리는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는데요. 우선 먼저 그 질의응답에 참여해 주신 저희 회사의 그 임원분들을 먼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해 주신 이종범 본부장님은 아까 인사드렸고요. 윤원영 마케팅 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진성 아이씨티 기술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위의석 상품기획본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질문이 있는 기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피알실 매니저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지명, 지명, 지목을 해드릴게요. 아, 예, 저 성 부장님, 예, 성영광 부장님. 예.
예, 그 설명 잘 들었습니다. 머니투데이의 성연광 기자인데요. 그 오늘 그 엘티이에이에 대해서 좀 그 자세한 설명을 좀 많이 들었는데 케이티나 S, 케이티나 엘지 플러스도 동일한 서비스를 조만간 출시할 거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 에스케이티만의 차별화된 전략이 있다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주십시오.
예. 먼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방금 피티에스도 이제 이런 말씀하시는데, 어, 케이티랑 어, 다른 경쟁사 대비 에스케이텔레콤만의 아, 차별화된 거는 뭐냐 이런 질문이 같습니다. 어, 잠깐 언급했듯이 에스케이텔레콤은 첫 번째는 coverage 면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아까 two track 전략으로 구사했다는데, 어, 여러 가지 정부 정책상 우리가 할 수 있는, 어, 구축을 얼마나 촘촘하게 잘 구축할 거냐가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광대역 엘티이와 수도권 광역시를 중심으로 광대역 엘티이와 그 외 지역에 대해서는 엘티에이를 가지고, 어, 구축을, 어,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백오십 메가비피에스를 서비스했는데 연말 되면은 전체 기지국이 한 이십일만 개 되겠습니다. 이런 이십일만 개의 기지국에서 이런 이백이십오 메가비피에스의 속도로 전체, 어, 전국에 걸쳐서, 어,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 이 전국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가시는 고속도로와 케이티엑스와 국립공원과 여름에 또 휴가로 가시는 산과 바다에서 어디에서나, 어, 서비스가, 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에스케이텔레콤만의 또 기술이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기술인데요. 이 데이터의 니즈가 있는, 빠른 속도의 데이터의 니즈가 있는 지역을 알아가지고 먼저 구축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 기지국 경계 지역에서, 어, 컴프라든지 또는 매크로와 small cell 간의, 어, 기술을 속도를 더 좋게 한 기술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스케이텔레콤은 이러한 small cell 기술과, 어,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더 촘촘하게 더 고객들이 필요한 장소에, 어, 광대역 엘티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아, 마케팅 측면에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저희들이 차별화 포인트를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요. 아마 앞서 저기 소개해 드렸듯이 이제 가장 그, 아, 좀 저희들이 강조드릴 부분들이 아마 경쟁사보다는 아, 여러 가지 그 이런 어떤 이 고도화된 네트워크에 맞는 이 차별적인 어떤 서비스, 상품 이런 부분들을 아마 그 굉장히 가장 그 먼저 그리고 가장 그 수준 높은 어떤 상품들을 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오늘 소개드렸듯이 아, 앵글스라든지 클라우드 게임, 그, 그리고 이제 비티비 모바일의 어떤 유에스비 전용관, 그러니까 기존 네트워크에서는 잘 그 작동이 안 되던 부분들, 이런 어떤 상품들을 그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좀 그 개발을 해서 출시를 좀 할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그 요금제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도 이제 저희들이 이제 삼월에 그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출시를 했는데요. 현재 아, 가입자분들이 두 달 조금 넘었는데 한 백오십만까지 벌써 가입자분들이 선택을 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분들은 그 뭐 데이터 용량 제한 없이 아, 이런 그 광대역 엘티이 서비스, 다양한 서비스를 좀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그 이제 무제한 데이터의 어떤 기본 요금이 약간 다소 좀 비싸다 보니까 아, 여러 가지로 이제 그, 그 요금제를 선택하지 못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그 고객의 어떤 그 상황별로 맞는 최적화된 요금제를 많이 지금 준비를 좀 했습니다. 아, 저희들이 사월에 이미 이제 출퇴근 프리 상품을 출시를 했는데요. 아, 유월 달에 그 전국의 지하철에서, 지하철에서 아, 전동차 안이라든지 그 지하철 역사 안에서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그, 아, 이용할 수 있는 그 요금제를 저희들이 그 출시를 좀 할 예정입니다. 유월 말에 아, 저희들이 출시를 좀 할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그 기존에 저희들이 이제 그 모바일 어떤 그 저기 비티비 모바일 이런 쪽에 그 동영상 실시간 이쪽에 이제 그, 그 사용 빈도가 높은 고객을 위해서 그 모바일 팩이라는 상품을 만들었는데, 요번에 이제 출시하는 그 클라우드 게임 그 잘 쓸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 모바일 클라우드 게임 팩도 좀 저희들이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단말기 측면에 있어서는 그 뭐 저희들이 오늘 그 아마 전 세계에서 최초로 어, 광대역 엘티이 단말기를 좀 출시를 하는데요. 앞으로도 아, 저희들이 그 최신 단말기, 아, 저희들이 가장 먼저 아, 저희 고객들한테 선을 보일 수 있도록 그 노력을 좀 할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그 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어떤 캠페인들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 그 피겨의 여왕, 그 일반인으로 돌아온 김연아 아, 씨를 저희들이 모델로 해서 아, 여러 가지로 이제 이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들의 어떤 다양한 차별화 포인트, 강점, 아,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쉽고 그 다음에 그 신뢰감 있게 전달을 좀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로 그 다양한 어떤 그 프로모션, 어, 아마 기억을 좀 하실 텐데 저희들이 그 아, 사월, 오월 달 이제 무제한, 아, 그러니까 데이터, 아, 멤버십 무제한 이런 상품들도 좀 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삼십 년 무료 통화 이런 다양한 프로모션들을 좀 해서 상당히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부분들, 고객 혜택 프로그램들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아, 강화를 좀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 있는 기자분들 계시면, 네, 우선 그 윤상호 기자님부터. 예.
예, 저 디지털 데일리 윤상호 기자인데요. 그 사실 이제 경쟁사 같은 경우에 그 아무래도 이 세 배 빠른 엘티이 경쟁에서 조금 늦다 보니까 네 배 빠른 엘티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뭐 팔십 메가 주파수 폭이라든지 아니면 업로드와 관련돼서 속도 강점이라든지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에스케이텔레콤이 갖고 있는 이 쓰리밴드 씨에이에 대한 대응 전략하고요. 그리고 이 업로드에 관련된 이 속도 문제가 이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뭐 요거 에스케이텔레콤과 뭐 특정사지만 뭐 그 비교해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술 표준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요.
예, 제가 먼저 이야기하고 우리 기술원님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이제 그 속도가 빨리면은 주파수의 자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도 지금 이 점 일 기가에 말씀드린 것 같이 세 개 밴드, 네 개 밴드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업로드 쪽에 말씀하셨는데 업로드는 지금 표준화가, 아, 진행 중입니다. 아마 금년 구월 달에 표준화가 완료되고 보통 통상적으로 표준화가 완료되면은 일 년 내지 일 년 반이, 어, 구현되려면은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걸립니다. 그래서 아마 십오 년 빠르면은, 어, 십오 년 상반기 중에는, 어, 그런 기술들이, 어, 구현될 예정이고요. 어, 얼마든지 뭐 이렇게 누가 더 빨리 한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실제 고객분들이 사용할 수 있느냐, 사용할 수 있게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조용 설명을 드리자면 uplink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실 텐데 대부분의 트래픽이 downlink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마 점점 더 심화되는 것 같은 그 통계 수치를 저희가 보고 있고요. 그래서 downlink가 예를 들어서 과거에 육십, uplink 사십이었다면 엘티이에 와서는 그게 뭐 칠십 대 삼십으로 uplink가 특히 이제 비디오 트래픽의 그 확장으로 인해서 dominate하는 것들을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이제 팔십 대 이십, 어, 그런 현상까지도 지금 시간, 시간대에 따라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 downlink가, 어, 품질의 경쟁력을 좌지한다. 아, 좌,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고 uplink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는 아니지만, 어, downlink에서의 품질과 속도가, 어, 셀, 아까 저희 이 부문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 어, 기지국 근처뿐만 아니라 셀 경계 지역에서까지 그런 고품질을 유지하는 것이 일단 고객 품질을, 어, 만족시키는 데 있어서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그 uplink에 대한 carrier aggregation이, 어, 표준화가 돼서 저희가 장비를 리드하면, 어, 사용 단말기와 함께 가장 먼저 선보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에이치디 포함해서, 어, downlink 트래픽을 위한 품질 향상 지속적으로 강화함과 동시에, 에, uplink에 대해서도 저희 에스케이텔레콤이 누구보다 앞설 수 있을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
예, 어, 쓰리밴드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쓰리밴드에 우리 에스케이텔레콤 이 점 일 기가를 이미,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기술적으로 쓰리밴드를 묶어가지고 하는 거는 아까 기술 표준에 보, 어, 보셨겠지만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일 기가는 멀티캐리어로, 어, 사용하고 있고, 이 기술이 구현되는, 어, 즉시, 어, 고객분들에게 더 높은 속도를, 어, 제공해 줄 수 있도록, 그러면 아마 삼백 메가비피에스가 될 것입니다. 그거는 금년 말이나 내년 초에 어느 사업자보다 가장 빨리 우리 고객분들이, 어, 즐길 수 있게끔, 체감할 수 있게끔 해드릴, 어, 자, 계획입니다.
네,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블로터닷넷 최효석 기자입니다. 어, 그, 계속 지금 망이 계속 빨라지고 있는데요. 지금 엘티이에이나 광대역도 두 배 빨라졌다고 하지만 좀 결국에 보면은 지금 한 사오십 메가비피에스 정도로 그 초기 엘티이 속도 정도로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뭐 세 배 빠르다고 하지만 사실은 수용량 때문에 결국에는 좀 어느 정도 속도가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게 뭐 속도 향상보다는 수용량의 문제가 아닌가 좀 싶은데요. 실제 좀 보급이 되고 대중화되고 나면 실제 필드에서 쓸 수 있는 속도는 어느 정도 될지 좀 어느 정도로 예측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티이를 하나, 어, 엘티이 단독 엘티이, 기본 엘티이 아까 세 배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어, 보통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삼십 또는 사십 메가비피에스 속도 나오고요. 작년에 엘티이에이 광대역 엘티이가 됐을 때 오십에서 육십 사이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그 정부에서 아주 속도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측정을 했습니다. 측정을 했는데 그때 에스케이텔레콤이 전국적 측정해 보니까 가장 잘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속도가 오십육 점 이 메가비피에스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말씀드린, 어, 광대역 엘티이 속도는 현장에서는 그보다도 높은 한 팔십, 칠십에서 팔십 정도의 어, 속도를 우리 고객분들은, 어, 경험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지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말씀하신 고객분들이 많이 지면은, 많아지면은, 어, 수용량 때문에 속도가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은 이천십일 년도에 엘티이가 시작됐습니다. 그 후에 일 년마다 이맘때쯤 여러분들을 모시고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주파수도 새롭게 추가되는 이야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고객분들이 앞으로 대용량 콘텐츠를 계속 더 요구할 것이고 이에 맞게끔 우리가 준비를 착실하게 지속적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우려사항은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디지털의 박지성 기자님. 예.
예, 디지털 타임스 박지선 기자입니다. 저기 어, 사, 세계 최초 이거 상용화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좀 궁금한 부분 이제 드는 게 오늘도 이렇게 발표를 하시면서 새로운 이 콘텐츠 서비스로서 이제 뭐 유에이치디, 앵글, 뭐 클라우드 게임 이런 거 발표하셨는데 이렇게 이렇게 높아지는 이런 속도를 이렇게 좀 따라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필요한 그런 서비스, 이게 왜 필요한지 그 새로운 서비스나 콘텐츠들 같은 거는 오늘 내용 그 발표하신 서비스에 어떤 것들을 구상하고 계신지 그 부분들이 궁금합니다.
그 우선 작년 엘티이에이 오늘 같은 자리에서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 백오십 메가씩 서포트해서 과연 그 어디다 다 쓰냐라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때. 그때 제가 답변 어떻게 드렸었냐면은 망이 먼저 가고 데이터나 어플리케이션들이 따라오게 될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오늘 이제 무슨 말씀을 최호석 기자께서 무슨 말씀하셨냐면은 시간이 지나니까 결국은 속도가 내려오더라라는 말씀하셨는데 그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저희가 작년에 백오십 메가 뚫어드린 속도를 이미 다 쓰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똑같아지지 않았냐, 더 늘려야 되지 않겠냐, 또 수용량을 늘려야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데이터는 아마 이백이십 메가 뚫든 삼백 메가 뚫든 간에 아무튼 수용, 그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유선에서도 그래왔듯이. 근데 이제 저희가 내놓은 서비스들, 작년에 내놨던 서비스가 있고 엘티이 얘기할 때 내놨던 서비스가 있습니다. 저희의 가장 기본적인 입장은 뭐냐면은 일단 저희 네트워크의 속도가 얼마나 enhance 되고 있는지를 검증하는 서비스를 내놓고 눈으로 증명하는 거에 이제 주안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을 보면 시장에서는 엘티이에이, 엘티이에이, 그 쓰리 밴드 엘티이에이 또는 저희가 제시하는 광대역 엘티이에이 나오면은 사람들은 그 속도를 어디에 쓸까라는 얘기, 그, 그걸 이제 봐야 할 텐데요. 보게 되면 대부분 이제 비디오라든가 이런 게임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많이 씁니다. 근데 저희 입장에서 그러면 저희가 이 네트워크를 채우기 위해서 저희가 모든 서비스를 개발해서 사용자한테 제공을 해줘야 되겠냐는 입장에서 사실 저희는 시간이 갈수록 생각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는 네트워크를 넓히고 고속도나 고, 그 고품질의 네트워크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그 속도의 품질들이 어떻게 되는지 증명을 하고 그중에 저희가 핵심으로 삼고 있는 서비스들은 그 속도에 맞추고 하는 종류의 일을 하게 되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보자면은 저희 그 모바일 아이티, 아이피티비 모바일 같은 경우도 이 속도에 맞는 서비스 enhance를 하고 있는 중인데 나머지 그러면 다 끌어안아다가 속도가 높은, 높은 속도를 요구하는 서비스 다 해야 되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속도를 끌어내기 위한 서비스들은 되도록이면 밖으로 빼서 밖에서 오티티 사업자들이라든가 다른 그 인터넷 업체라든가 다른 쪽에서 서비스를 더 많이 개발하는 쪽으로 서포트하는 게 저희 망사업자 입장에서 더 부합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중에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거나 또는 먼저 검증 개발을 하는 종류의 서비스들은 뭐 티비전화가 되든 모바일 아이피, 아이피, 아이피티비가 되든 또는 클라우드 스트리밍 게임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입니다. 그런 경우는 저희가 먼저 투자하고 그 다음 그 value chain에는 다른 업체들이 들어와서 똑같이 기여하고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광대역 엘티이에이에 나오는 그럼 에스케이텔레콤은 광대역 엘티이에이에 매일 어울리는 새로운 서비스를 내놓는 겁니까? 물론 저희가 그 고민합니다만은 저희가 망사업자이므로 그걸 다 채우기 위한 서비스를 저희가 일일이 다 개발합니다라는 입장은 사실은 아닙니다.
어, 네, 중간에 있는 기자님.
예, 안녕하세요. 저 에이피통신의 이유경 기자라고 하고요. 그 아까 이종봉 부문장님께서 연말이면 이제 삼백 메가비피에스가 내년 초나 연말에 나올 거라고 하셨는데, 만약 그렇게 되면 오늘 나온 그 삼성 그, 그 스마트폰을 구입하는 고객은 그 서비스를 사용할 수, 그 폰으로 그 서비스 사용할 수가 없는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까 부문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는데, 현장에서 그 광대역 엘티이의 속도가 칠십에서 팔십 메가비피에스가 정도 나올 거라고 말씀하신 게 이게 맞나요? 그, 그 부분이 맞는지 그러니까 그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아까 단말기의 표준화가 카테고리 뭐 사, 오 이렇게 진화되고 있습니다. 아까 시스템에서도 보셨지만은 그 안에서도 실제 표준화 일 단계, 이 단계가 있습니다. 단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출시되는 단말기는 이백이십오 메가비피에스의 속도를 낼 수 있고요. 또 한 번 더 진화가 되면은 삼백 메가비피에스의 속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출시된 단말기는 이백이십오 메가까지만 가능합니다. 두 번째 말씀드린 현장에서 그 정도 속도가 나오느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동통신의 속도는 평균으로 보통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동통신 자체가 어떠한 기죽이 있으면 거기에 대규모로 몰리는 여러 가지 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왜 칠십 메가, 팔십 메가 나온다는데 왜 안 나오느냐. 이거는 이제 유선에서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각 고객마다 선이 한자 하나씩 나눠줬을 때 가능한 이야기고요. 이동통신은 그래서 평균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평균을 했을 때는 적어도, 어, 광대역 엘티이 또는 엘티이에이 했을 때에 아까 말씀드린 오십육 점 오십육 메가 정도의 속도가 났기 때문에 그에 비례한다면은 칠십에서 팔십 또는 그 이상도 속도가 고객분들은 경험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제가 좀 그 단말기 이슈 관련해서 좀 보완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이제 이 갤럭시 에스 파이브 출시 삼월 달에 해서 이제 한 이 개월 정도밖에 안, 안 지났는데 또 이제 광대역 그 엘티이에이가 되면서 새로운 단말기를 구매를 해야 되고, 어, 지금 이제 그 연말이나 내년 초 가면 이제 쓰리밴드 씨에이가 되면은 그 결국 이제 새로운 단말기를 또 구매를 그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이제 해야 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존 스펙의 단말기를 그 구매했던 고객들이 뭐 이게 너무 이게, 이게 새로운 단말기들이 <clears throat> 빨리 진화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손해본 느낌도 있고 뭐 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아, 저희들이 <clears throat> 그 이게 이제 국내 그만큼 이 기술 그 진보 이런 부분들이 너무 빨라서 어쩔 수 없이 좀 발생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뭐 다 아시겠지만 지금 그 이 국제적으로 이, 이 아이씨티 업계에 있어서 주도권 싸움이 굉장히 심한데, 아, 저희 그, 그 회사가 이제 중심이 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어, 테크니, 테크 리더십 이런 부분들을 좀 장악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제 세계 최초로 광대역 엘티이를 상용화하는 예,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이 척박한 이 환경에서 이 국내 아이씨티 산업이 이제 전 세계 글로벌 그 리더십을 가져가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체 어떤 국내의 어떤 생태계 어, 발전을 위해서도. 그래서 아, 그런 부분들은 좀 다소 좀 불가피한 아, 이런 측면으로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리고 그 여기보다 더 여러분들을 기쁘게 할 후속 일정들도 고려를 해서 마지막으로 한 분 정도만 더 받고 이 취-, 그 질의응답 시간 마치도록 하는데요. 아, <laughs> 예, 박선호 기자님, 예, 먼저 질문하시죠. 예.
저 조선비즈 박성호 기자입니다. 그 최근에 그 아이리버 인수와 관련해서 보도가 많이 됐는데요. 오늘 광대역 LTE 보면서 이제, 이제 빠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이제 서비스도 다양하게 나오면서 예를 들자면 클라우드 게임이 있으니까 뭐 저- 전용 조이스틱이 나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사업이 이제 제조업으로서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전반적으로 아이리버 인수와 관련해서 이제 어 진행 상황하고 그다음에 향후 에스케이텔레콤의 그런 액세서리 전략에 대해서 조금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먼 얘기 말고요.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떤 거를 첫 작품으로 만들고 싶고 좀 이렇게 생각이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잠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여기 계신 임원분들은 방금 질문 주신 내용에 직-, 업무와는 직접 연관성은 없습니다. 없는데 예, 그 반개적으로라도 조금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조금 프리하게 말씀해 주시는 수준 정도로 지금 그 답변을 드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좀 아까 예를 드셨듯이 이제 그 저희 회사 이 앱하고 그 거기에 관련되는 그 주변 기기들 있는 이제 스마트 액세서리 이 이런 부분들은 이제 향후에 어떤 성장 영역으로 집중 육성을 좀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예를 드려 그 드셨던 대로 이제 클라우드 게임하고 이제 조이스틱 관련되는 아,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건강 관련되는 앱하고 관련되는 어떤 진단 기기들, 아, 그리고 그 저희들이 이제 이번에 이제 아이리버 관련해서 이제 입찰 제안서를 제안했는데요. 그 오디오 관련되는 어떤 그 뭐 스피커라든지 주변 장치들하고 이제 거기 관련되는 어떤 앱들을 연계하는 아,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그 상당히 이제 저희들이 그 굉장히 어떤 성장 동력으로 좀 저희들이 육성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 오디오 분야에 강점 있는 이제 아이리버에 입찰 제안서를 좀 냈고요. 그래서 어, 뭐 당장 좀 아주 뭐 구체화된 부분들을 그 지금 뭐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를 좀 고민을 좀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그 관련되는 뭐 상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걸로 이렇게 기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질의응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그 임원분들은 그 외부 행사 마치고 점심 장소에도 같이 할 예정이니까 그 지금 질문 못 하신 분들은 그 시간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리를 옮겨서 그 엘티이